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가장 웃기고 놀라웠던 카메라에 포착된 순간들을 모아봤습니다. 에너지가 부족한 날 제 동영상을 시청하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함께 밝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요. 다리를 다친 개가 불쌍하게 다가오는데요. 먹이를 줬더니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마치 자로 잰 듯한 느낌의 최소한의 거리를 두고 점프를 하는데요. 정말 감탄밖에 나오지 않네요. 무슨 이유에선지 때로는 힘든 일을 자처할 때도 있는데요.
뭐요?
개가 사람보다 보드를 잘 탄다면 믿으시겠어요? 이 녀석은 재능이 있습니다. 사람과 코끼리가 장난을 치며 놀 수 있다는 사실 아셨나요? 코끼리가 장난까지 꺼내 물 청소를 하는 걸까요? 화장실에 홍수가 나버렸습니다.
좆됐다.
선물은 받은 사람, 아니, 받는 짐승이 마음에 들어야 그게 진정한 선물이죠. 디지털도 아니고 뭔가 장치도 보이지 않는데 색깔별로 나눠지는 건 무슨 기능이죠? 내 눈을 의심하게 만드는 신기한 광경을 본 적 있으신가요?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지 착각할 정도네요. 당신은 지금 세상에서 제일 멍청한 행동을 하는 양을 보고 있습니다.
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?
저런. 저 카메라 선수는, 아니 카메라맨은 어쩌면 육상 선수였을지도 모르겠군요. 길거리에 널브러져 있는 박스로 엄청난 예술품을 만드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.
정말 금손이다. 저 골키퍼는 어디서 낙하산이라도 타고 내려온 걸까요? 저 자리에 있으면 안 될 것 같군요. 이 녀석은 뭐든지 뛰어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개인데요. 청소기에는 트라우마라도 있는 걸까요? 왜 못 넘어? 정말 철통 같은 귀금속점이 있다고 하는데요. 이 남성은 물건 털러 왔다가 멘탈이 탈탈 털려버렸네요. 개들이 아이스크림을 맛있게 핥아 먹고 있는데요. 양보를 하며 기회를 보는 개 한 마리가 있습니다.
Aussie.
이걸 노렸구나?
Oh my god.
요즘엔 개들도 똑똑해서 몇 번만 해보면 이 정도는 할 줄 알 거예요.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이 여성들은 단체로 뭘 기다리고 있을까요? 내가 다 궁금해지네. 남자친구는 신기한 세면대 사용법을 여자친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걸 속냐? 축제에서 남편이 이런 상황이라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어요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 사람의 몸은 말도 안 되게 유연한데요. 이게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. 너 사람 맞니? 이 학생들은 천수관음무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. 엄청난 연습과 호흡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천수관음무가 뭐냐고요? 대본 같은 무언가를 들고 걸어오는 여성인데요. 몸매가 놀랍습니다. 그런데 저기 앉아서 뭐라는 걸까요? 컨셉인가? 마누라를 잘못 놀리면 진짜 훅 가는 수가 있습니다. 이번 건은 너무했다. 이 화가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을 현실화시켜버리는데요. 진짜 같죠? 막혀있는 철창을 탈출하고 있는데요. 거긴 도대체 왜 들어간 거야? 자동 센서 손세정제의 단점인데요. 머리가 멍청하면 몸이 고생한답니다. 어제 해고 시켜버린 녀석인데요. 세차하라고 했더니 저러고 있었습니다. 얼굴만 봐도 꼬리가 기막히게 흔들리는 녀석인데요. 그렇게 좋니? 이 가게는 요리보다 다른 것 때문에 유명해졌다고 하는데요. 왜 그런지 보실까요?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당신과 함께 할 수 있어 행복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